오, 구십 킬로그램.
와, 와, 골 정확도 씨.
준석이 형님 요새 막 상승기입니다.
요순, 요준석인데?
요준석 형님 요새 상승기야.
오, 오준석.
형님!
잘한데.
요새 형님 막 그냥 막. 뭐고 이거?
킥볼.
아, 저거 손에 맞으면 진짜 아프겠다. 코리아 스텝, 코리아 스텝.
원샷.
현재 근데 니 진짜 땀 안 나네.
맞습니다, 형님.
그게 많이 난 거가.
너, 너 볼래요, 형님? 비워볼래요, 형님?
이 정도 나야지.
방금 쉬어서 그래요, 방금. 다 말려가지고.
들어갔다. 근데 현재 너무 좀 하더라.
<laughs>
아닙니다. <laughs>
현재 요새 전성기지.
이게 전성기였다.
전성기.
전성기 아니야.
에이, 전성기 아니다, 형님.
<laughs>
<laughs> 전성기도 아니고 뭐. 다시 날아가고 있습니다요. 그때 이후로.
근데 하루 뭐 치킨 사간다고 니 깝죽거렸다 아이가.
그때 하루 터져가지고.
현재 몇 살이라고 했지?
저 스물여섯 살이죠.
아, 그러면 서른 살 때 존나 잘해줄 거다.
서른 살이요? 아니, 사 년이나 남았네.
나도 서른 살 때 잘해. 지금 보다 못한다.
아닙니다.
오픈.
성빈이 쓰리 sec.
아, 그거 왜?
아, 포기했다.
오픈! 어, 차가운 남자. 아. 병주 형님 이제 표정 변화가 하나도 없네. 기분이 조, 좋은지 안 좋은지.
그러게요. 항상 똑같네.
병주 형님도 화를 낼까?
경쟁이 되더라.
내요? 병주 형님도 화를 내요?
진짜 진짜 상황이 아니다 싶고.
그거는 완전 최악의 상황인가 보네.
농구하다가요? 그럴 리가.
근데 웬만해서
그러니까 화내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.
진짜 상황이 너무 진짜 아니다 싶을 때 진짜 너무
무서울 것 같다 근데.
야,
웬만, 웬만해서
가자, 고교 올스타. 아! 고교 패스. 아직 성인 패스가 아니다. <laughs> 뭐하노 이거? 에이. 슛 해라 슛.
죽기 귀찮아서 안 된다. 바로 하지 말고.
이야.
뱅크슛 잘하네.
저런 진짜 탄력도 좋고 파워도 있고 그래가지고
제가 슛만 딱 가다, 가다듬어 주면은 진짜 잘할 것 같아.
진짜 막
승원이가 폼이 약간 좀 캥거루.
승인 같다가 캥거루상,
<laughs> 말해줄게.
캥거루 아닌 것 같아. 뭐라 하지?
오! 고교 올스타. 저기서 또 뱅크하면 인정. Run, run, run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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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레이업해, 레이업. 레이업. 그렇지.
오.
음,
또 뱅크다.
까비. 나보다
귀엽다.
미친놈이네. 아, 신발도 오케이. 시간에 반영했습니다.
오! 요!
어, 팽이, 팽이. 던지라, 좀 던지라. 그래.
런치 어떻게 해야 돼?
아, 저 슈팅 저지 얻어야죠.
슈팅 저지 달라고 나 오래
사 초.